안녕하세요. 저는 법무법인 율본의 이지연 변호사라고 합니다.
성적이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?
저는 전교 2등 했던 것 같아요. 아니면 1등. 최선으로 할 수 있는 건 공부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뭘 해도 이 정도면 됐지라는 생각은 안 하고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그 생각이 들 때까지 다 했던 것 같아요. 2005년도에 연세대학교 사회계열 입학을 했고 이후에 이제 2학년 때 학과를 선택하면서 법학과에 다니게 됐어요. 사회에 좀 뛰어들어서 여자만 할 수 있는 뭐 그런 일보다는 좀 쉽게 말하면 그냥 남자같이 일을 하고 싶었어요. 네. 그리고 사람들한테 좀 존중을 받는 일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, 좀 문학적으로 표현하면 그냥 태엽의 한 부품 같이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는 일은 하기 싫었고, 내가 일을 전체로서 내가 확인을 해서 내가 좀 주도적으로 일을 하고 싶었거든요. 친구들은 다 1학년 때부터 지금 사시 공부를 시작했거든요. 근데 저는 너무 숨 막히는 거야. 아니, 들어가자마자 무슨 바로 사시 공부를 하지? 저는 그때 갑자기 예술이랑 문학에 빠져가지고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수업은 일단 들어야죠. 수업 끝나면 바로 학교 뛰쳐나와서 이제 뭐 미술관 가거나 뭐 책 찾아보거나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. 관심을 가질수록 예술 분야나 문학이 되게 보편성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인간의 보편성이라든지 다양성을 경험을 하면 편협함이 없어진다고 생각해야 되나? 그런 걸 좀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도스토옙스키를 너무 좋아하는데 악령이라는 소설을 제일 먼저 읽었거든요. 읽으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생각은 어떻게 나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생각을 이렇게 표현을 했구나. 가끔 이제 내 생각이 나만 하는 생각 같아서 좀 외로울 때도 있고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런 책을 보면 그런 작가도 이런 생각을 했고 세상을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것도 있구나 하고 많이 위안을 받았던 것 같고 또 그런 통찰력에 감동을 했죠. 사시 준비를 좀 제대로 하고 싶어서 4학년 이제 들어갈 때 휴학을 했어요. 몰입을 제대로 못했고 예상하던 바와 같이 떨어졌죠. 그래도 네가 지금까지 하고 싶었던 거니까 변호사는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저번처럼 대충 하지 말고 제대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하고 다른 거 하지만 한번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, 당시 사시 공부를 해서 떨어진 경험이 있어서 그거를 다시 도전하는데 좀 두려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고 싶었기 때문에 로스쿨을 가고 싶었어요.
모교인 연세대 그리고 제 서강대학교를 지원을 했어요. 연대는 떨어졌고 서강대는 붙었죠. 합격했을 때 솔직히 말하면 변호사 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이미 <laughs> 자신감이 너무 충만해서 <laughs> 이미 변호사 된 것 같은 그 자신감으로 1학년 딱 들어갔죠. 네, 그때 기분이 아마 최고였던 것 같아요. 살면서. 네. 그런데 이제 이 시작에 불과했죠. 이제 그냥 그건 제 착각이었던 것 같아요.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공부했던 것 같아요. 수업과 그냥 개인 공부. 주로 그렇게 3년 내내 보냈던 것 같고, 방학도 9시부터 10시까지 각자 도서관에서 공부하고, 공부 양이 너무 많고 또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있고 실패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그게 저를 약간 압박해서 좀 우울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슬럼프가 오면 마음으로 극복해야겠다가 잘 안 돼요. 그냥 다 하기 싫고 일어나기도 싫을 정도거든요, 아침에. 친구들하고 이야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같은 로스쿨 동기들. 또 운동을 좀 했던 것 같아요, 저는. 그 몸의 건강이 좀 늘어나면 정신 건강도 약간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 발표가 있을 텐데 긴장을 엄청 했죠. 그 클릭을 누르는데 진짜 너무 떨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눌렀는지 기억이 안 나고 딱 누르고 화면이 떴을 때 화면을 제대로 못 봤어요. 이렇게 실눈을 뜨고 이렇게 내깬다 이렇게 보다가 이제 내 번호랑 이름 있으니까 <laughs> 아, 됐다 이러고 <laughs> 아, 드디어 됐다 이런 <laughs> 생각해서 이제 부모님한테 통화했죠. 그래서 합격했습니다. 그랬더니 합격할 줄 알았는데 잘했다, 수고했다. 그날은 그렇게 지나갔던 거예요. 그 날이 한 3년 힘들었던 거 다 잊게 해줬던 것 같아요, 진짜. 변호사 시작하고 제일 힘들었던 게 누구나 그렇지만 저는 평화롭게 사는 걸 좋아했어요. 이 변호사 일은 완전 그 분쟁과 갈등 가운데 들어가는 사람이거든요. 이 사람들한테 너무 개입이 되기도 하고 공감이 되기도 하고 단절이 안 돼요, 이 일이. 생활하고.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는 건 좀 여유가 없고 멋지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다 생각을 했는데 과거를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현재에서 최대한 어떻게 최선의 결과를 나오게 할 수 있나? 이걸 고민을 하면 갈등에 엄청 개입해 있던 나를 좀 꺼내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사건을 졌는데도 의뢰인이 너무 열심히 해줘서 나는 이제 여한이 없다. 그냥 그만할 거고 고마웠다고 했을 때 굉장히 감동받았어요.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이겼는데 그 상대방이 저희 회사에 와서 우리 상대방 변호사가 저죠. 그 변호사님 변론하시는 게 너무 감동받고 너무 열심히 하셔서 사람을 소개시켜 주겠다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. 소송 상대방한테까지 인정받는 거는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10만 원에서 한 15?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진짜 천차만별인데 로펌마다. 그냥 저희 회사 기준으로 하면 저희는 한 최소가 300인 것 같아요. 최소 500 이상이에요. 네. 이거 당연히 사람마다 다르고, 제 서초동 월급은 제 생각에 500에서 한 700 사이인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제 월급에 만족을 해요. 엄청 고소득은 아니에요. 이제 뭐 그런데 저는 제 생활의 수준을 그 월급에 맞춰서 하는 거고, 그 수준에서 최대한 재밌게 뭐 살려는 주의라서, 솔직히 지금 생각하면 부끄럽지만 학생 때 공부 1, 2등 했던 거에 엄청난 자부심을 가졌던 때가 있었어요. 성실한 거의 결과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내가 전부가 아닌 작은 결과에 대해서 너무 자만심을 가졌구나라는 생각을 한때가 왔었거든요. 사회에 나오면서 여러 사람들의 뭐 성공한 거, 그 성공한 건 이제 당연히 부를 이룬 사람만을 저는 의미하는 게 아니고 자기만의 주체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, 뭐 편견 이런 거에 의식하지 않고 자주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저는 되게 대단하게 느껴졌고, 또 뭐 실패를 했어도 거기에 쓰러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뭐 가족과 화목한 삶을 가는 사람, 이런 게 저는 진짜 성공이라 생각을 하고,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되게 자극을 많이 받아요. 제 아버지가 제가 30살 때 돌아가셨어요. 그게 제 인생의 최대 고비였고, 아버지가 돌아가신 일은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저한테 또 다른 의미의 자유를 줬고 독립성을 길러줬고 좀 자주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준 것 같아요. 엄청 깊은 슬픔과 뭐 어둠이었는데 저한테는 그걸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으니까 지금이 너무 행복해요. 지금은 제가 살아온 날 중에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 사람은 누구나 힘든 시간은 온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 힘든 시간이 깊을수록 저는 행복도 더 클 수 있다고 생각하고, 그걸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 순간이 왔을 때 어떻게든 이겨내보자라는 마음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